또 한 번에 이제 또 굉장히 재밌는 이제 이 그 책략을 제시할 때가 있었죠. 바로 한신이 제왕이 되려고 할 때입니다. 이제 한신이 제나라를 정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북쪽에 북벌을 완성하는 거죠. 제나라까지 딱 오게 되면. 그래서 이제 천하가 북쪽은, 황하 북쪽은 이제 완전히 이제 한신이 다 지배를 해버립니다. 그 다음에 이쪽 황하 이쪽, 황하 동쪽에 이제 제나라까지 이제 한신이 완전히 정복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굉장히 한신의 세력이 커졌고 한신을 그 누구도 무시 못하는 어, 그런 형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신이 제나라 왕이 딱 되었을 때 그때 옆에서 괴통이 또 이제 뭐라고 충동질을 하죠. 그러면서 이런 서신이 와요, 한신에게서. 자, 이때 이제 그 제나라에서 이 한신으로부터 이제 서신이 옵니다. 그 서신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한마디로 얘기해서 제나라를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내가 임시로라도 왕이 되어야 됩니다. 가왕이 되고자 하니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편지예요. 그때 유방이 노발대발합니다. 나는 여기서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집간 놈이 제나라 차지했다고 그래가지고 이놈이 교만하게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네. 그러니까 화를 막 버럭버럭 내려고 하는데 그때 옆에서 장량이 이제 발을 쿡 발, 밟습니다. 그러면서 표정 관리하시라고, 지금 화낼 때가 아니라고. 그러면서 여기서 또 기가 막힌 책략을 제시하죠. 지금 한나라는 지금 불리한 입장에 놓여 있습니다. 한신이 왕노릇하는 거를 지금 어찌 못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차라리 한신을 세워서 왕으로 삼고 잘 대우하여 제 나라를 지키게 하는 편이 낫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변이 일어납니다. 자, 여기서도 역시 우리는 이제 한신장군, 한신대장군 그러면 아, 뭐 그냥 토사구팽 당한 의로운 그런 어, 대장군 뭐 이런 식으로만 이미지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이것이 이제 미디어에서도 계속 그렇게 얘기하는 한신에 대한 이미지인데, 사실은 장량이 바라보는 한신은 전혀 다른 그런 어, 이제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역시 한신도 한신도 지금쯤 돼서 자기가 제나라에 제나라를 정복할 때쯤 되면 그의 마음 가운데 인지상정으로 그의 마음 가운데 자신의 공을 인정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을 것이고, 당연히 그거를 인정해 주어야 지금 한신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한신의 마음이 튀겨져 나가면 어, 변이 일어납니다. 한신이 만약에 다른 마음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라고 여기서도 역시 아, 어떻게 한신이 배반할 수 있지? 이렇게 바라보는 게 아니라 냉철하게 이제 한신의 그런 깊은 속마음까지 마치 읽어내는 듯이 이 장량이 표현하고 있는 거죠. 자, 이때 이제 유방이 또 어? 장량이 말은 잘 듣습니다. 장량이 말하면 거의 내치지 않고 들으니까. 그리고 표정을 싹 바꿉니다. 그리고 좋은 표정을 하면서, 자, 이왕 사내 대장부가 어, 천하를 정복을 했는데 어떻게 가왕이 뭔가 진짜 왕이 되게, 그리고 제 나라 왕으로 아예 제수를 해버립니다. 자, 그래서 이때 한신의 마음을 이제 다독거려 놓죠. 자, 한신의 마음을 다독거려 놓고 한신이 이제 제 나라 왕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드디어 이제 초나라 이제 항우를 공격할 모든 이제 체제가 다 갖춰졌습니다. 팽월이 지금도 어, 유격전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유방 자체도 굉장히 많은 병력을 가지고 있고요. 또 제나라 북쪽에 이제 유방의 북쪽에는 제나라가 있고요. 자, 지금 형국으로 봐서는 이제, 이제 항우가 밀리는 형국이 되었습니다. 이때 이제 어, 고릉에 가기 전에 이제 항우하고 유방이 서로 만나서 사신끼리 서로 만나서 이때 서로 천하를 양분하기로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항우도 너무나 오랫동안 전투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지쳐 있었거든요. 그래서 천하 양분을 하기로 둘이 약속을 딱 하고 이제 자기가 잡고 있는 항우가 포로로 잡고 있던 유방의 아버지하고 가족들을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자신은 이제 팽성으로 돌아오려고 할 때 그때 장량이 또 나섭니다. 자, 지금 저 항우를 내버려 두면 호랑이 새끼를 내버려 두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나중에 힘을 키워가지고 안정이 되면 반드시 돌아옵니다. 지금 항우가 이처럼 몰려 있을 때 그를 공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자기 팽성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항우의 뒤를 유방이 쫓아가면서 그때 이제 한신도 오라고 하고 팽월도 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추적을 합니다. 추적을 하는데 고릉에 이르렀는데도 안 와요. 이 두 사람이. 자, 그러니까 이제 유방 입장에서는 상당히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었는데 그때 도망가던 항우가 기수를 돌려가지고 또 유방을 칩니다. 그래서 이 고릉에서 또 한 번 전투에서 또 유방이 집니다. 항우는 항우인 거죠. 전투만 했다면 항우는 이기니까. 그래서 반격당하고 이게, 이게 좀 당황스러워서 참호를 파고 이제 항우와 맞서고 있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물어보는 거죠. 어찌 어, 팽월과 한신이 말을 안 듣는가? 이렇게 이제 장량에게 물어봅니다. 근데 장량이 뭐라 그러냐면 간단합니다. 땅 주십시오. 지금 이제 천하의 모든 형세가 유방에게 이제 모든 힘이 모아져 있는 상황인데 한신과 이 팽월은 당신을 의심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이 과연 유방이 어, 한나라 왕이 자기들에게 제대로 대접을 해줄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테스트해보고 있는 겁니다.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지금은 어, 그들에게 왜 안 오냐 안 오냐 채근할 때가 아니라 그들이 원하는 것을 줘야 됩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한신과 유방에게, 한, 아니, 한신과 팽월에게 구체적으로 땅을, 굉장히 큰 땅을 주게 됩니다. 그제서야 한신과 팽월이 오게 되고요. 그래서 한신과 팽월, 유방이 합세해가지고 이제 예, 항우를 공격해서 해하까지 몰아가죠. 그래서 해하 전투에서 한신의 활약으로 이제 항우는 결정타를 받고 이제 밑으로 또 도망가게 됩니다. 오수까지 도망가게 되다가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자결을 하고 말죠. 몰리다 몰리다 자결하고 맙니다. 그래서 이때도 정말 아슬아슬한 그런 시기입니다. 이때 이제 유방이 자칫 판단을 잘못하면 헝클어질 수 있는 그런, 그리고 만약에 이때 팽원의 마음이 돌아서거나 또 한신의 마음이 돌아서면 이게 천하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아주 아슬아슬한 그 상황 속에서 유방의 마음을 싹 돌려놓고 유방으로 하여금 다 품어서 어, 오히려 이제 자신에게 형세가 유리하도록 만들어, 만들 수 있도록 또 여기서 장량이 아주 책략을 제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고비고비 때마다 왕다운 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줬다. 이렇게 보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원래 유방이 호탕한 사람이기도 합니다만은, 그리고 굉장히 아주 여유 있는 사람이기도 하고요. 또 뭐 이 건달기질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나름대로 이 사람은 굉장히 현명한 구석이 있거든요. 결국은 그 현명함을 유지하도록 만든 사람이 바로 장량이다. 이렇게 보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장량의 삶의 두 단계를, 두 번째 단계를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 단계는 망한 한나라의 이제 후손으로서의 정체성, 한나라 명문 가문의 후손으로서의 정체성. 자, 그래서 한나라를 어떻게든 세워보려고 했던 장량의 노력을 했던 그런 시기가 있고, 그게 실패하자 이제 유방의 책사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유방이 이제 천하 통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왕조가 통일을 했어요. 이때 또 장량이 기가 막힌 처세를 합니다. 기가 막힌 처세를 하는데요. 이거를 다시 한번 이제 세 번째 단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이제 한나라가 통일한 다음에 이제 봉을 합니다. 상을 줍니다. 이때 유방이 장량에게 이제 제안을 합니다. 내가 너에게 어? 이제 상을 줄 것이다. 군영 장막 안에서 계책을 운영하며 어, 천리밖의 승부를 결정짓는 이 자방의 공이 너무 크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제나라를 삼만 호를 주겠다. 제나라 땅의 대부분을 주겠다 이 말입니다. 요때 이제 천하를 통일하자마자 이제 유방이 누구부터 약간 하대를 하냐면 한신부터 약간 하대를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 한신이 제나라의 왕이었거든요. 그래서 한신을 초나라로 뺍니다. 그 이건 약간 이제 경직성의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너 고향이 초나라니까, 초나라 지역이 네 고향이니까 넌 초나라 왕해, 넌 제나라 왕 하지 마. 이 제나라가 또 위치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그런 나라고, 그러니까 이제 제나라 왕을 폐하고 초나라 왕으로 한신을 앉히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제나라를 장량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삼만 호를. 그런데 이때 장량이 기가 막힌 얘기를 합니다. 책사답게 아주 처세에 있어서도 아주 탁월한 사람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처음에 신이 하비에서 일어나서 황상과 유현에서 만났는데 이는 하늘의 신을 폐하에게 주신 것입니다. 폐하께서 신의 계책을 쓰셨고 다행스럽게도 때때로 잘 들어맞았으니 신은 원컨대 그것을 기념해서 저와 황상께서 그동안 맞춰온 그 세월을 생각해서 저는 그것이 너무 큽니다. 그러니까 처음 만났던 땅인 유현을 저에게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가 유현이 삼천 호예요. 그럼 여기 삼만 호니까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유방이 제시했던 그런 땅의 크기의 십분의 일만을 자기가 받겠습니다. 나는 그 정도의 공밖에 없습니다. 라고 겸손하게 물러섭니다. 이것을 노자 이 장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공수신퇴 천지도처. 공을 세운 다음에는 물러서는 것이 하늘의 이치다. 이렇게 이제 노자가 말하는데요. 이거를 이 사람은 그대로 이제 노자 사상도 굉장히 심취했던 사람이니까 그걸 그대로 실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유현을 딱 들었어요. 나는 당신에게 절대적으로 충성하는 사람입니다. 나의 지금의 정체성은 당신에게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유방에게 그렇게 안심을 딱 시켜주는 거죠. 이 유방이 굉장히 호탕한 사람이기도 합니다만 굉장히 의심도 많거든요. 그래서 심지어는 소하도 이 유방의 의심병 때문에 늘 조심하고 늘 경계를 했거든요. 그런데 유일하게 어떻게 보면 의심을 받지 않았던 유일한 사람이 바로 이 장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유방은 이 장량을 조금 더 의심하지 않고 자기 옆에 두었거든요. 자, 아무튼 이 여기에서도 볼 수 있듯이 처세에 있어서도 이제 한나라가 통일한 이후에 처세에 있어서도 아주 탁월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가 춘추전국 시대를 통틀어서 이제 또 한 사람을 찾을 수가 있죠. 이제 월나라의 또 그러니까 범려죠. 월나라의 범려. 월구천이 이제 이십여 년 동안에 아주 그, 어, 아주 모진 세월을 보내면서 월나라가 이제 패자가 됐을 때, 그때 패자가 되자마자 이제 범려는 모든 것을 버리고 밤에 몰래 제 나라 쪽으로 도망가 버리죠. 그래서 이제 어, 자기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 그때 문종은 같이 가지 않아요. 문종도 같이 가자고 하는데, 근데 문종은 설마, 설마 구천이 자기를 죽이랴 그랬는데 얼마 안 있어서 이제 문종은 죽임을 당하게 되죠. 그러니까 막상 어려움을 같이 나누지만 사실은 어떤 자기가 모시던 주군이 이제 천하를 움켜쥐게 되면 또 다른 필요가 느껴지더라는 거죠. 그때 되면 또 어려움을 극복해서 자기가 왕이 되어져 가는 과정하고 패자가 되어져 가는 과정하고 그 이후에 또 지키는 것은 또 다른 정치 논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장량은 아주 지혜롭게 처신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십 명에 대해서는 누가 봐도 뭐 조참, 뭐 소하, 뭐 이런 사람들이니까, 한신, 뭐 이런 사람들이니까 누구도 이제 그 사람들의 공에 대해서는 뭐라고 할 수 없습니다만, 이제 나머지 사람들이 문제입니다. 수백 명이 있는 거거든요. 수백 명이 이제 내가 더 공이 세 많다느니, 뭐 누가 공이 많다느니 이러면서 이제 농공행상에 이제 그걸 가지고 너무 말이 많으니까 유방이 어떻게 하질 못합니다.
이게 이제 누구를 먼저 우선순위로 둬야 될지. 그런데 어느 날 이때 이제 유방이 어디다가 이제 자리를 잡고 있었냐면 낙양에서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낙양에 자리 잡고 있었는데 어느 날 남궁에서 이렇게 거닐고 있는데 멀리서 보니까 장수들이 종종 모래밭에서 모여가지고 자기들끼리 뭐라고 궁시렁궁시렁 얘기를 하는데, 아, 유방이 들으니까 영 불편합니다. 뭔가 기분 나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장량이 물어봅니다. 아, 저 사람들이, 저 친구들이 지금 뭘, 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가? 자, 고조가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장량이 폐하께서 모르십니까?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말합니다. 이들은 지금 모반을 꾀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그러니까 고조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라서, 아니, 천하가 이제 막 안정되고 있는데 무슨 까닭으로 모반하려고 하는가? 고조가 물어봅니다. 자, 이때도 역시 장량은 유방이 놓치고 있는 아주 사람들의 깊은 마음을 헤아립니다. 천하를 안다는 것은, 천하를 안다는 것은 곧 사람들의 마음을 아는 거죠. 이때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이들은 지금 몹시 불안한 상태입니다. 뭐 이십 명의 공을 누가 봐도 탁월한 공을 세운 사람들이 이미 상을 받았지만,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 중에는 또 어떤 사람은 자기가 황상에게 미움을 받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공을 세웠는데도 못 받을까봐 두려워하고, 그래서 이들이 서로 서로 얘기하다 보니까 지금 얘기가 어떻게 발전이 되냐면 이대로 당할 수 없지 않는가 이렇게 얘기하는 그 지경까지 간 겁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유방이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응? 그것을 어찌하면 되겠어? 유방의 아주 중요한 질문이죠. 유방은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던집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어? 장량이 기가 막힌 책략을 하나 가져옵니다. 황상께서 평생 동안 미워하시는 자로서 여러 신하들도 다 아는 사람 중에 누가 가장 심합니까? 즉, 아니, 죽이고 싶은, 지금 공을 세워서 죽이지는 못하지만 저 수백 명의 공신 중에서 만약 한 사람 제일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누굽니까? 라고 딱 얘기합니다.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그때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옹치죠. 옹치가 이제 폐원 시절에, 예, 이제 배반을 해서 아주 처음에 거병을 했을 때 결정적인 그런 타격을 또 줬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제 항량에게서 군대를 얻어와가지고 이 옹치를 칩니다. 자, 옹치가 그 뒤에 이제 도망갔다가 유방 밑으로 다시 들어와요. 그런데 유방이 천하통일하고 왕궁에 있으면서 이 옹치 보고 너 내 눈앞에 보이지 말라고 나 직접적으로 얘기합니다. 내 눈앞에 보이면 내가 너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저놈 좀 내 눈앞에 치우라고. 저 배기 싫어 죽겠다고. 저거 죽이려고 하자니 그래도 세운 공이 있으니까 죽일 수는 없고, 이렇게 유방이 항상 미워했던 사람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잘 됐습니다. 장량이 말하는 거예요. 지금 시급히 먼저 옹치를 봉하여 여러 신하들에게 보여주십시오. 여러 신하들은 옹치가 봉해지는 것을 보고 사람마다 자신도 봉해지리라고 굳게 믿고 의심하지 않을 겁니다. 저들이 그렇게 된다면 반란을 모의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유방이 또 그 말을 듣고요. 웅치를 봉하여서 십방으로 삼습니다. 자, 웅치가 어, 십방으로, 십방으로 봉해지는 그 모습을 딱 보더니 그동안 궁시렁궁시렁 대면서 뒤에서 잔소리했던 그 수백 명의 공신들이 아이고, 최소한 우리 죽이진 않겠구나. 우리도 언젠가는 기다리고 있으면 우리도 봉해지게 되겠구나. 우리도 되지 않겠구나. 야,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초반부에 한나라가 처음에 세워졌을 때 아직 혼란스러운 그 상황을 일정 부분 안정시켜주는 또 책략을 장량이 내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 장량이 이 낙양에 지금 수도를 임시로 잡아 있었거든요. 이제 관중으로 들어가자고 제안합니다. 이 장량만 제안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지금 형세가 관중에 들어가서 관중 지역을 함양의 수도를 잡아야 이제 안전하고 지형적으로 너무 안전하고 그래야 천하에 함부로 함부로 이제 새로 세운 한나라 왕조에 반란하지 못하고 천하가 안정될 겁니다. 그렇게 여러 사람이 이제 간언을 해요. 그래서 유방이 말을 듣고요, 관중으로 들어갑니다. 관중으로 들어가서 나, 나서는 일체 장량이 외부 활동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이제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거죠. 하나는 내가 이 시기에는 나설 필요가 없다. 그리고 그런 비슷한 표현들이 이제 사기에 보면 여러 군데 나와요. 그때는 이제 소화라든지 그런 사람들하고 이 주로 이제 국사를 논하니까 그때쯤 되면 장량이 필요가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장량이 너무 잘 알고 이제 거의 두문불출하게 나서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또 장량은 태어날 때부터 이 몸이 약했어요. 그래서 도인술, 일종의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뭐, 뭐라 그럴까요? 이제 기체조라고 할까요? 이런 기체조 같은 걸 하면서 곡식을 먹지, 먹지도 않고 문 밖에 나가지 않는 것이 일 년 남짓 될 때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문불출 바깥에 안 나가는 거죠. 일단 지금 이제 한나라가 세워져서 이제 어떤 지키는 정치에 들어갔을 때 그동안 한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고군분투했던 장량은 일체 숨을 죽이고 있고 정치, 정치 전면에서 나서지 않습니다. 굉장히 지혜로운 처신이죠. 그런데 이제 또 상황이 장량을 가만 내비두지 않는 상황이 하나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제 나이들은 유방이 여태후에게서 마음이 떠나서 척부인에게 이제 마음이 가가지고 척부인의 아들 조항 여의를 이제 세우고자 하는 거예요. 태자로. 그러니까 태자를 바꾸고자 하는 거죠. 이 여태후는 이제, 이제 너무너무 마음이 안 좋은 거죠. 지금 상황이 자기가 그토록 이제, 이제 조강지처로서 고생을 많이 했는데 실제로 자기 아들이 황제가 되는 게 아니라 척부인의 아들이 이제 황제가 되게 생겼으니까 이때 여태후가 이제 굉장히 장량을 찾아가서 위협도 하면서 이제 공격을 합니다. 그러면서 책략을 가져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때 동생 여택을 시켜가지고 유후를 협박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 당신은 항상 황상의 모신이 되었으면서도 지금 황상께서 태자를 바꾸려 하시는데 어찌하여 베개를 높이 하고 누워만 있어? 그러니까 장량이 자, 이거는요, 제가 저 같은 사람이 백 명이 있어도 안 되는 일입니다. 이건 고륙지간의 일입니다. 쉽게 말하면 집안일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집안일이고, 유방이, 유방의 마음이, 임금의 마음이 지금 척부인에게 가 있고, 그 아들이 안쓰러워서 잘못하면 여태후에서 죽게 생겼으니까 이제 늙은 이 아버지가 막내 아들이 걱정돼가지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자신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예, 자신도 물러서요. 그러나 여태후가 물러서지 않습니다. 어, 빨리 책략을 가져오라고 합니다. 이 일을 이제 해결할 거는 장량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이때 장량이 곰곰이 생각을 해봅니다. 계책을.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장량도 이제 안 됩니다라고 여러 번 얘기를 드렸거든요. 태자 바꾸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이 변고가 납니다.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도 안 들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태후가 압박을 하니까 곰곰이 생각해 보더니 장량이 또 이때 비책을 하나 가졌다, 가지고 옵니다. 유방의 마음에서 나오는 비책입니다. 이것도 역시. 자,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태후에게 돌이켜 생각해보니 황상께서 마음대로 불러올 수 없었던 사람이 천하에 네 명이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유생들이거든요. 동원공, 강림선생, 기리개, 이제 하황공이라는 이 네 사람인데, 이 네 명은 연로한데 그들은 모두 황상께서 사람을 업신여긴다고 생각해서 산속에 달아나 숨어 살며 절개를 지키며 한나라의 신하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황상께서 이 네 사람을 아주 높이 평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물어보니까 자, 태자께서 이 사람들을 극진하게 대접하시고 공손하게 이 사람에게 마차를 보내서 그리고 말 잘하는 선비들로 하여금 간곡하게 청한다면 그들은 반드시 오게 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오게 되거들랑 손님으로 예우하고 태자께서 조정에 들을 때, 조회를 할 때 이 사람들을 데리고 가시면 황상이 깜짝 놀라고 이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눠보고 이 사람들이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인지 알게 되면 혹시 황상의 마음이 바뀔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아니나 다를까요? 자, 태자가 이 네 사람을 데리고 조정에 입시를 합니다. 깜짝 놀라죠, 유방이. 그래서 그 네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아니, 짐을, 공들을 가까이 하고자 한 것이 몇 년이나 되었는데 공들은 짐을 피하여 달아나더니 어찌 공들이 어찌하여서 이제 스스로 내 아들을 따라서 교육을 하는가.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폐하께서는 선비를 하찮게 여기고 욕도 잘하니 신들이 의로움에 욕을 먹지 않기 위해서 두려운 마음에 달아나 숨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듣건대 이 태자께서는 사람됨이 어질고 효성스럽고 사람을 공경하여서 선비를 정말로 정말로 진심으로 아끼셔서 천하의 목을 빼고 태자를 위해서 죽으려 하지 않는 자가 없으므로 신들이 찾아온 것 뿐입니다. 이렇게 이들이 얘기합니다. 유방이 충격을 받죠.
자, 유방은 이 태자를 바꾸려고 생각을 했는데 이들이 천하의 인심이 이제 태자에게 쏠리는 것을 알고 이렇게 천하의 민심이 태자에게 쏠려서는 자기가 아무리 바꾸려 해도 변고가 난다는 것을 유방도 안 거죠. 유방이 마음을 바꿉니다, 여기서. 그러면서 이 네 명의 현자들에게 귀찮겠지만 공들께서 끝까지 태자를 잘 돌봐주시기 바라오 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유방이 쓸쓸한 마음으로 자기가 노년에 그토록 사랑했던 척부인을 부릅니다. 척부인을 불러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짐이 태자를 바꾸고자 하였으나 저 네 사람이 보자하여 태자의 우익이 이미 성장했으니 그 지위를 바꾸기 어렵소. 여우는 진정한 그대의 주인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은 결국 너의 목숨이 여우에게 달려있다. 이제 내가 너를 더 이상 보호할 방법이 없다. 너와 너 아들을 보호할 방법이 없으니까 이제 여우를 네가 제대로 섬겨야 할 것이다. 여우의 마음에 어, 들어서 여우의 눈밖에 나지 않도록 노력해라, 이 말입니다. 자, 이 말을 들으니까 이 척부인이 흐느껴 웁니다. 그때 유방이, 자, 아마 이 척부인이 춤을 잘 췄던 것 같아요. 나를 위해서 초나라 춤을 추면 나도 그대를 위해 초나라 노래를 부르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척부인이 춤을 춰요. 그때 유방이 이제 썼다는 시가 전해 내려옵니다. 유세가 그대로 전해 내려와요. 그러니까 아마 이제 이때 유방이 그토록 척부인을 마음에 두고 아끼고 사랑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안타까운 마음이 가득 담긴 그런 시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큰 기러기와 고니가 높이 날아 한 번에 천리를 나네. 응? 날개가 이미 자라나서 사해를 횡으로 날아다니네. 사해를 횡으로 날아다니니 마땅히 또 어떻게 하겠는가. 비록 짧은 화살이 있다 해도 오히려 어디에 쏠 것인가, 이렇게 말합니다. 큰 기러기는 아마 이제 굳이 해석을 하자면 여태후를 말하겠죠. 고니는 이제 아마 이제 여태후의 아들 이제 태자를 말하겠죠. 근데, 근데 이들이 이미 높이 날아가지고 천리를 날아다닙니다. 날개가 자라가지고 사해를 횡으로 다닙니다. 그러니 이제 어떻게 하겠습니까? 비록 짧은 화살, 이 짧은 화살은 이제 척부인을 말하겠죠. 척부인과 그 아들을 말합니다. 짧은 화살이 있다 해도 오히려 어디에 쏠 것인가? 이제 인정해라. 대세는 이미 여태후하고 그 아들에게 가있다, 태자에게 가있다, 이렇게 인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마음의 쓸쓸함을 이렇게 얘기를 했고, 유방의 그 느낌 그대로 나중에 이제 이 척부인은 여태후에게 정말 잔인한 보복을 받게 되죠. 이제 그 부분은 제가 여태후 편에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장량이 모든 것을 마치고 이제 은퇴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한 나라가 이제 천하를 통일하고 장량도 이제 유방을 따라서 함양까지 들어갔지만 장량은 두문불출하면서 될 수 있으면 정치와는 선을 긋고 멀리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제 누구에게도 의심받지 않고 노년을 이제 행복하게 살 수가 있었죠. 은퇴의 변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집안 대대로 한나라 승상을 지냈는데 한나라가 멸망하자 만금의 재물을 아끼지 않고 한나라를 위해 강한 진나라에 복수를 하니 천하가 진동했다.
이제 진시황을 암살한 사건을 말하죠. 지금은 세치의 혀로 황제를 위해 스승이 되어 시급이 만호이고 자기가 열우이니 이는 평민이 최고에 오른 것이니 나로서는 만족스러운 것이다. 이 사람은 만족할 줄 알았죠. 세속의 일을 버리고 적송자를 따라 노닐고자 할 뿐이다. 이 적송자라는 건 이제 신선이 된 사람을 말합니다. 자기도 신선처럼 살고 싶다. 이렇게 한 거죠. 자, 그리고 벽곡, 그러니까 오곡을 먹지 않는 양생술이라고 그래요. 아까 도인 나왔죠. 일종의 이제 이것도 뭐라고 그럴까요? 일종의 이제 기체죠 뭐 이런 거겠죠. 도인을 행하여 몸을 가벼하고 이제 은퇴해서 삽니다. 그리고 이제 여태후에 이제 농단이 아주 극에 달하자 이제 병을 핑계로 해가지고 이제 지금의 장가계 쪽입니다. 장가계 쪽에 와서 이제 안착을 하고 그곳에서 장씨마을을 이루고 살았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장가계, 이제 장량의 후예들이 사는 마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한국 사람들이 여행 많이 가죠. 이 장가계도 또 한국 사람들이 너무 많이 갔기 때문에 더 개발됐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장가계가 이제 장량의 후예들이 사는 그 마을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장량이라는 사람은 일생을 정말 지혜롭게 잘 사는 사람이죠. 그리고 대부분 책사들이 노년이 말년이 또 평화롭기가 어려운데 이 사람은 말년에 자기를 버릴 줄 아는 사람이었고 자기를 비울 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자, 자기 천수를 그대로 누리고 살았고요. 그 이후에도 이 이제 장씨의 후손들이 이 장가계의 마을을 이루고 지금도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장량이라는 사람은 장방 안에서 천하를 받던 사람이고 뛰어난 책략으로 자기를 비우고 사람들의 마음을 잘 읽어내서 이 유방에게 아주 현실적인 책략을 했던 책사 중에 책사라고 할 수 있고요. 그의 장자방이라는 그런 별칭이 이제 책사의 보통 명사가 되어서 이제 어떤 주부를 모시는 책사를 장자방이라고 부를 정도로 이 책사의 대명사가 되었던 위대한 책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